임상병리과 입학해보니까 어때?
과목이 많긴 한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모르는 거 다 물어봐. 내가 다 대답해줄게.
그럼 미생물부터요.
미생물은 임상병리과의 꽃이라고 할 수 있어. 우리 몸의 질병을 유발하는 병원성 균에 대해서 배우고 또 그 균을 직접 실험해. 균들의 특징을 배우면서 어떤 계열의 항생제를 써야 되는지도 알 수 있고 균을 키우는 배지도 직접 만들면서 균이 어떤 걸 먹고 또 싫어하는지까지 모두 배울 수 있어. 병원에서 질병의 원인을 찾는 혈액배양 검사도 이 파트에서 담당하고 있어.
그러면 혈액 파트도 아세요?
혈액 파트? 일단 들어봐. 임상병리과 하면 채혈을 떠올릴 텐데 채혈을 바로 이 혈액 파트에서 배워. 채혈뿐만 아니라 수혈, 혈액 관련 질환, 백혈병, 자가면역 질환 등 생각보다 광범위한 내용들까지 배울 수 있어. 지금 보고 있는 이 기계는 자동화 분석기인데 우리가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하면 모두 다 이 분석기로 결과를 내게 돼. 단 45초밖에 안 걸린다고. 정말 신기하지 않아?
선배, 혹시 조직도 잘 아세요? 선배가 잘 안다고 해서 왔거든요.
아, 빈손으로는 잘 안 되는데. 조직이라고 했나?
네, 조직이요.
다들 의학 드라마 보면 암 조직 검사하는 거 본 적 있을 거야. 조직 파트에서는 암 조직을 보기도 하고 암세포를 비롯한 염증세포, 괴사 등 여러 형태의 조직과 세포를 배워. 국가 지정검사인 자궁경부암 검사도 일종의 세포검사라 우리가 다루는 파트라고 할 수 있어. 조직들을 절취하고 표본을 만들고 얇게 박절하는 전 과정을 실험하고 장기들을 직접 볼 수 있는 재밌는 과목이야. 자, 이쯤 되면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에이, 선배 왜 그러세요? 저희 영역 되게 넓은 거 아시잖아요. 아직 화학이랑 생리 파트 남았다고요.
화학 먼저 얘기해주세요.
화학은 우리 몸의 호르몬들과 효소 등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배울 수 있어. 혈액학 실험에서 주로 혈장을 사용한다면 화학 실험에선 혈청을 사용하고 화학 실험에서는 비색법 장비와 dry chemistry를 주로 사용해. 지금 보는 동영상은 dry chemistry 장비인데 혈청을 가지고 호르몬 검사, 당뇨 검사 등 여러 검사를 진행할 수 있어서 팔색조 같은 과목이라고 생각해.
아, 저희 이제 마지막 생리 파트 얘기해 주시면 저희 시간 딱 될 것 같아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생리기능 파트는 폐기능, 뇌파, 심전도, 근전도를 대표적으로 들 수 있는데 지금 보는 영상은 근전도 검사야. 임상병리사가 생리기능 파트까지 활동하는 걸 모르는 친구들이 꽤 많더라고. 지금 보는 영상처럼 여러 장비를 사용해서 전기 충격을 주기도 하고 심전도와 뇌파처럼 전극을 부착해서 검사하기도 해. 그리고 이건 TMI일지도 모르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생리 파트 실습을 가장 좋아하는 편이야. 우리 과는 실습을 통해 개개인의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 자, 이제 학교생활 문제 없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임상병리과 과목 중에 뭐가 제일 재밌으세요?
미생물학 실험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왜요?
그 병원성이 있는 균들을 좀 많이 배우고 실험을 많이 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임상병리과 학과 분위기 어때요?
저희 학과 분위기 너무 좋고 교수님들도 꼰대 같은 교수님들 하나도 없으시고 너무 친구같이 다 대해주셔서 너무 좋고 선후배 간의 사이들도 너무 좋아서 느끼고 싶으면 저희 학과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임상병리과에 들어와서 가장 좋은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임상병리과에 저희 과에 오시면은 수업 실험 시간에 저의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laughs> 받을 수 있어요.
임상병리과에 오는 걸 추천하나요?
네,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임상병리과 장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상병리과에서 배움으로써 임상병리사로만 취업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면으로 취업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임상병리과 학생회장으로서 저희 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임상병리과 1, 2, 3학년 학생들 모두들 자기 각자 위치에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또 수업 듣고 있고요. 저희 교수님들도 굉장히 친구 같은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계시고 또 좋은 퀄리티를 위한 강의도 굉장히 꾸준히 노력하고 이제 연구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졸업하고 나서 꼭 대학병원만 가는 게 아니라 여러 루트로 연구원도 될 수 있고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과라고 생각하니까요. 다들 이렇게 좋은 임상병리과로 오세요!
에이, 선배 왜 그러세요? 저희 화학이랑 생리 파트 남았다고요.